대북송금 재판도 연기. 제가 이곳 수원지방법원 오후에 재판 때문에 나왔는데 방금 속보가 떴습니다. 이재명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 하나는 내부적으로 뇌물죄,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뇌물, 그리고 또 외국환 거래법 위반, 뭐 이런 걸로 줄줄이 사탕으로 열려서 이거 구속 기소를 해야 하는데 이것도 불구속 기소를 했네. 아무튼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형사재판이 유일하게 계속 진행되고 있었는데 오늘 공판 준비 절차를 마치고 본재판은 기일 추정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대통령 임기 마칠 때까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은 재판을 뒤로 미룬다라는 결정을 했습니다. 아, 열받아. 다른 공범들은 어떻게 될까? 그런 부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격! 김선우 두둔한 민주당 국회의원. 의원과 보좌진은 동지관계다. 야, 석진아, 네 보좌진이 너한테 주말에 이사할 때 와서 이삿짐 옮기고 변기 고장나면은 어이 의원, 의원 동지 우리 집에 와가지고 비데 좀 고쳐줘. 어이 의원, 우리 의원 동지 우리 집에 와가지고 음식물 쓰레기 좀 분리수거해 라고 한다고 하면은 내가 그 말 믿어줄게. 어떻게 모든 게 네 위주로만 그렇게 보냐? 문석진 의원이 무슨 얘기를 했는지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리고 그 속에 있는 맹점 팍팍 파헤쳐드립니다. 하나 또 어, 재밌는 글이 올라왔죠. 강선우 세계 최초 갑질 금메달 사관왕 달성. 야, 대단합니다. 금메달 네 개. 아씨, 못 받아봤는데 나는. <laughs> 네, 금배지는 제가 우리 변호사 금맥기 했는 건 달아봤는데. <laughs> 보좌진 갑질, 병원 갑질, 수업 갑질, 부처 갑질, 독보적 실력으로 갑질 금메달 행진. 앞으로 쭉 갈 것 같은데 도대체 사관왕이 갈 것이냐, 십관왕까지 갈 것이냐, 한번 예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진녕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전에 아침에 일찍 여러분과 방송하고 바로 제가 그 수원에 어, 왔습니다. 어, 사실 리박스쿨 관련된 사건으로 제가 언론중재위원회의 중재 절차를 맡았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어, 한 중앙일간지 그리고 통신사를 상대로 해서 중재 결정을 확 받아내가지고 반론 보도 그냥 따로 싣고 그 글 밑에 반론 쫙쫙 실을 수 있도록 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거의 비슷한 것인데 오늘 또 오전에 어, 이쪽 지역에 있는 경기도의 주요 일간지 중에 하나와 그 반론 보도를 해서 반론 보도 결정문을 받아내고 기분 좋게 오늘 네, 오후에 또 수원지방법원에 재판이 있어가지고 지금 공교롭게도 수원지방법원 앞에서 여러분들 띵동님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자유 언론의 수호자로서 최진녕 변호사의 역할은 앞으로도 쭉 계속됩니다. 어, 언론과 관련돼서 피해 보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최진녕 변호사에 연락을 주십시오. 저희 항상 어, 뭐 후원 계좌이기도 하고 저 최진녕 변호사 전화번호기도 합니다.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바로 전화를 못 받아도 언론 관련되는 것, 그리고 그 외의 것도 제가 띵동님들 하나씩 연락 주시는 거 제가 합리적인 변호사 비용으로도 열심히 제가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시간 지금 제가 서, 그 수원지방법원 앞입니다. 수원지방법원 형사 십일 부가 이재명의 대북 송금 사건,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 팔백만 불, 와, 현재 환율로 백억이 훨씬 넘죠? 유엔이 제재를 하면서 벌크 캐시, 대량의 현금을 북한에다 갖다 쏴 바치는 거 금지하고 있잖아요. 그것도 쌍방울로부터 직무 관련해서 받은 거니까 당연히 뇌물이지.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이 정도 진짜 아우 제삼자 뇌물이었으면은 박근혜 대통령이 이십 년도 넘게 형을 받았잖아. 박근혜 대통령이 뭐 무슨 초콜릿 하나라도 먹었어요? 그런데 니들이 박 대통령이 제삼자 뇌물죄 지갑이네 뭐네 해가지고 이십칠 년형인가? 그렇게 받아가지고 실제로 오 년 넘게 근무, 그 복무했지 않아요? 이거는 뭐 지 대통령 대권 프로젝트로 해가지고 쌍방을 이용해가지고 팔백만 불 스마트팜 비용, 그리고 삼백만 불은 지 방북 비용으로 해가지고 보냈다는 거 아니야. 너무 많다고 깎아가지고 삼백만 불. 그리고 정상적으로 보내면은 그거를 스위프트 코드에서 북한으로 보내지, 쌍방울 직원들 이용해가지고 쌍방울 직원들 수여러 명 비행기 타고 해서 저쪽 하얼빈인가 어디, 어디냐 그쪽으로 가가지고 화장실에 모여 모여 해서 화장실에서 책에 넣고 했던 돈 싹싹싹싹 모아가지고 해외로 돈을 밀, 밀반출했잖아. 그래 갖다 준 거 아니야. 이게 바로 적을 이롭게 하는 이적죄 아니야? 이재명이가 임기를 언제 끝낼지는 모르겠지만 끝내고 나면은 이적죄로 공소사실 공소장 추가적으로 변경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게 바로 북한을 이적, 적을 이롭게 하는 게 그게 이적지 아니에요? 아이고야, 뇌피셜이 아니고 그걸로 해서 이미 벌써 처벌을 많이 받았어요, 이 사람들아. <laughs> 나 참네. 황당합니다, 어쨌든. 네. 아무튼 지금 그 수원지방법원 형사 십일 부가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위반 뇌물로 불구속 기소된 이재명에 대한 공판 준비 절차를 종결하고 정식 재판 절차는 일단 추후 지정을 했습니다. 이른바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 의혹의 핵심 피고인이죠. 최정점에 있는 것이지. 재판부가 피고인 이재명의 공판 준비 절차를 종결하고 공판과 관련하여 대한민국 대통령, 국가원수로 국정운영에서 그 연속성을 보장하기 위해 재판 진행을 하지 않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지난번 서울고등법원 같은 경우에는 파기환송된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 유죄 확정된 사건과 관련해 가지고, 아, 정치자금법이 아니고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가지고 그냥 한마디로 헌법 육십이 조를 이유로 추정한다라고 했는데, 이번 수원지방법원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조금 더 명확하게 그 사유를 밝혔습니다. 헌법 뭐 육십이 조라고 안 하고 대놓고 피고인 이재명의 공판 준비 기일을 종결하고 공판과 관련하여 대한민국 대통령이고 국가원수로서 국정운영의 연속성 보장하기 위해서 절차 진행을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아, 열받네. 사법부 독립은 안드로메다로 가는 겁니까? 이재명이가 그랬잖아. 공판, 공소만 하는 그 전, 그 안 되는 것이지 강제 수사도 되는다고 지가, 지가 얘기했잖아. 그 이재명이가 진짜 얘기하는 거 저희 쇼츠로 해가지고 제가 올려놓은 거 보셨죠? 이재명이 말대로 해주면 되는 거지 뭘 말을 다, 다 받아들여. 정신 차려. <laughs> 아니, 이재명 나으리께서 그렇게 얘기했다고요. 저는 이재명이 얘기하는 걸 제가 그냥 따라하면 안 됩니까? 아무튼 이로써 이재명이 받고 있는 재판 다섯 개는 모두 중단이 됐습니다. 결국 대북 송금 의혹 사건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 당시에 일 년 동안 경기지사였던 이재명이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에게 스마트폰, 스마트팜이죠. 그러니까 농장 비용 오백만 달러, 도지사 방북비 삼백만 달러 대신 지불했던 내용인 것이죠.
지 혼자 옛날에 문재인이가 접경지 그 북한에 똥돼지 만나러 가면서 박원순이 서울시장 그리고 최문순이 겨, 경기지사는 데리고 가면서 접경지역이 가장 넓은 강원, 경기지사인 이재명이는 안 데리고 갔잖아. 왜? 문재인이가 지가 대통령 나오는데 얘가 나와가지고 깐죽깐죽했다고 라고 저는 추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빡쳐가지고 야 문재인이 저거 봐라, 야 우리끼리 해 라고 하면서 지금까지 머리 털라고 없었던 평화부지사라고 해서 경기지사가 마치 지가 무슨 대통령이 되는 것처럼 북한과 교류, 자체적 교류 협력을 시작했다는 거 아니야. 그러다가 이 지경이 왔던 거잖아. 그 무렵에 트럼프가 하노이 가가지고 뚱돼지 만나가지고 하는데 뚱돼지가 말 안 듣고 하니까 야 너 나하고 협상할 자세가 안 돼 있어. 야 너 집에 가 라고 하고 하노이 노딜 선언하고 간 다음에 대북 제재 확 해버렸잖아. 그러니까 북한에 그때는 뭐 돼가지고 보낼 수도 있네 뭐네 했는데 벌크 캐시 아무것도 못 보내더라. 그러니까 약속은 해놨고 북한의 스마트팜 해서 개성한테로 보내고 약속은 해놨는데 그걸로 해서 못 보내면 그러면은 그럼 북한에서 연락 와가지고 왜 안 보내냐고. 그럼 얘기를 해야지. 야 트럼프 때문에 내가 못 보내잖아. 유엔 때문에 못 보내잖아 하는데 이제는 그거 안 하고 아 그래? 아 어떻게든 보내야지, 어떻게든 방북해야지 하면서 머리를 짱돌 굴린 것이 쌍방울 이용해가지고 야 쌍방울 너네 김성태가 누구야? 김성태 밑에 있었던 게 이화영이잖아. 이화영이가 김성태 쌍방울 그룹 사외이사로 있었잖아. 거기서 법카하고 자동차 딸려 쓰고 그거 카드 가지고 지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한테 줘가지고 막 쓰게 하고 그거 다 뇌물로 해가지고 다 꽁꽁 넣, 넣어 들어간 거 아니야. 그래놓고 무슨 검찰이 뭐 수사를 조작했다고. 야 법카 쓰고 자동차 몰았는 게 안 나오냐? 씨씨티비가 조작이 되냐 이 사람들아. 그래가지고 이재명이를 통해가지고 이화영이를 해가지고 야 이거 잘 되면은 나중에 북한 이권 내한테 몽땅 몰아줘가지고 재벌 만들어주겠다라고 했던 내용이 다 나왔잖아 지금. 그러니까 무슨 뇌피셜이네 헛소리야. 아무튼 그렇다는 겁니다. 지금 공소 사실이 그런 것이고 다 찾아보세요. 그 관련해서 이미 뭐 김용희하고 있는 사람들은 유죄 확정 판결까지 됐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 어떡하냐고. 그렇게 해서 지금 안 되니까 가만히 있고 나중에 되면 언젠가 깜빵 갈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법무장관이 뭐라고 해? 그거 공소 취소해야 된다고 얘기하잖아. 가만히 있으면 유죄가 되는데 못하라고 공소 취소하냐고. 무죄라며 당신들은. 그럼 가만히 놔두면 무죄 되지. 왜 공소 취소 야단을 하고 구성요건을 삭제해버린다고 난리를 치냐고. 법 앞에 평등이라며 당신들은. 참 정말 어이없기도 하고 한심하기도 하고 대한민국의 법치가 어디로 가는지 참 걱정이다라는 말씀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어, 참, 네. 어이가 없는데요. 문, 문진석입니다. 문진석. 예, 진석이. 예. 뭐 제가 뭐 다 국회의원 나이들 이름 다 알진 못하잖아요. 네. 문진석이. 제가 어릴 때 <laughs> 제 아명이 진석이었는데. <laughs> 예, 문진석 나으리께서 어, 씨비에스 아침 라디오에 나와가지고 나와 보좌진은 동지적 관계다. 그래서 일반 직장과는 다르다. 사적 심부름도 불만 없이 잘 해내는 보좌진도 있다. 하지. 목숨이 파리 목숨인데 안 하면은 너 내일부터 나, 나오지 마. You're fired. 옛날에 트럼프가 Apprentice란 견습생이란 프로그램에서 자기 직장에서 일하도록 어, 엠비에이나 이런 했는 친구들 불러서 일시키고 그러고 나서 한 주, 두 주, 한 달 있다가 쫙 세워놓은 다음에 이유를 설명하고 You are fired. 너 해고야. 그리고 잘한 놈 남겨놓고 You are hired. 너 오늘부터 나랑 일해. 그걸로 해서 트럼프가 확 뜬 거 아닙니까? 그랬는데 얘기한 것처럼 아니 우리나라 다른 데는 그렇게 그렇게 노동 삼권 보장하고 막 자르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 법을 만드는 놈들이 제일 법을 안 지켜요. 강선우는 오 년 동안 사십 몇 차례 했는데 아니 사십 몇 차례 아니고 이십 몇 차례라고. 야, 이십 몇 차례나 사십 몇 차례나 똥이나 띵이나 똑같은 거 아니야? 니들 일반 직장, 일반 기업에 그렇게 하게 해줘. 그게 노동 유연성 아니야? 니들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도록 하면서 기업에는 왜 그런 걸 못하게 해? 이런 인간들의 그 내로남불은 어떻게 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자영업 하는데 한 사람 고용했다 큰일 나. 지금 이 십오만 원 저도 어제 신청해 봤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했더니만 오늘 십오만 원 들어왔다고 띵동 들어왔더라고요. 그런데 어떻게 하죠? 우리한테 십오만 원 주는 척 해놓고 어떻게 하죠? 최단기간 알바 하루에 세 시간 근무하는 애들한테도 알바생한테도 퇴직금 줘야 된대요. 이십사만 원 줘놓고 돌아서 가지고 이백사십만 원 삥 뜯어가는 게 이 인간들이라고 똑바로 아셔야 된다고요.
아, 참. 우리 저거 한번 해볼까요? 십오, 십오만 원인 거 저희가 그 모금을 해가지고 우리 재단 하나 만들까요? 언론재단 같은 거, 자유언론재단. 그래가지고 저희가 주주가 돼가지고 그걸로 해서 뭘 좀 만들어가지고 이 좌파 언론들 싱크탱크 만들어가지고 그것 좀 대응하는 거 어떨까 하는 생각이 제가 자꾸 들더라고요. 제가 뭐 변호사 일을 하고 업무가 바쁘다 보니까 제가 그런 부분을 잘 못하고 있는데, 뭔가 이런 부분을 돈을 좀 십시일반, 사실 십오만 원 내는데 오만 원은 우리 소고기 사 먹고, 아니 소고기도 그렇다, 뭐 삼겹살 사 먹고 한 십만 원씩 우리가 띵동님들 십일만 명 되니까 십만 명이 십만 원 내면 얼마죠? 어, 십만 명에 백만, 천만, 한 일억, 한 십억 정도 됩니까? 십억 정도 딱 모아가지고 저희 그 싱크탱크 만들고 거기에서 자유언론 토론도 하고 청년들 지원도 하고 하는 그런 것 좀 만들어 볼까 하는 그런 생각을 요즘 정말 부쩍하게 되더라고요. 한번 제가 한번 좀 고민 좀 한번 해서 조금 더, 어, 상세한, 어, 것들을 한번, 그래서 우리 띵동님들이 주주가 돼가지고 정말 미래 세대를 위해서, 청년 세대를 위해서 시-, 사실 십만 원 내가지고, 어, 한 십억 넘는 재단 딱 만들어서 운영을 한다고 하면은 아마 자유우파 진영의 스-, 스마트한, 어, 친구들, 그리고 특히 뭐 호남이나 이런 데 있는 우파 친구들 도와주고, 이번에도 이제 뭐 서부 지방법원에 있었던 그런 사람들 변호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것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는, 좀 되게 저는 의뢰인을 위해서 봉사를 합니다만 조금 더 공익적인 일을 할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런 인간들을 보니까 더더욱 그래요. 그러면서 오늘 또 제가 하나 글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요. 여의도 대나무 숲에 오전에 또 이런 내용이 들었어요. 오후 열두 시 오십사 분에 이게 직원 인증된 것인데 이게 이런 거야. 어, 강선우만 이런 짓 했겠어요? 우리 의원 나으리들이 한두 명이 그런 갑질을 했겠어요? 인간이란 게 성악설이 난 맞다고 봐요. 성경에 따를 때도 그렇고. 제가 그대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영감님아, 갑질 드러날까봐 무섭지? 요새 갑자기 잘해주더라. 짜증도 안 내고 사회적 약자 운운하더니 강선우 얘기는 찍소리도 안 하네? 뭐가 그렇게 두려운 건지 알기는 하나 봐? 근데 조용히 넘어갈 거라는 기대는 접어도 그건 직원들에게 갑, 그간 그 직원들에게 갑질했던 거 너 많잖아. 구체적인 자기 반성문 페이스북에 올리지 않으면 우리도 빵 터트릴 거야. 당신 만행을 말이야. 화려한 갑질의 기억들 만천하에 공개해줄게. 강선우 울고 갈 갑질들 오픈할게. 개봉박두.
우리 의원 나리들의 갑질 대행진. 쥐들이 뭐 을지로위원회라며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 진짜. 네. 또 하나, 강선우 세계 최초 갑질 금메달 사관왕 달성. 어, 여기 사관왕이죠. 주진우 의원이 나름 이런 것들 참 열심히 싸우시는 것 같아. 그런 부분. 뭐 어제도 제가 아침에 어, 매일신문 이동재 뉴스 캐비넷 하는데 뭐 앞에서 우리 주진우 의원님 열심히 또 하고 나오셔서 같이 한번 인사를 했는데요. 어, 주 의원님 쓴 글을 한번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강선우 제목, 세계 최초 갑질 금메달 사관왕 달성. 보좌진 갑질, 병원 갑질, 수업 갑질, 부처 갑질. 부처 갑질 알죠? 민주당인데 지들 강선우가 어디예요? 강서구잖아. 거기에다가 해바라기 센터, 성범죄 피해자 그 증거 채취하는 그런 센터인데 그거 좀 해달라고 하는데 제대로 안 해주니까 보건복지부 장관한테 해가지고 아무 관련 없는, 야 내가 보건복지위원회인데 너네 예산 잘라버린다? 진짜 삭감했다는 거 아니에요. 하라면 하라는 것이지 뭐가 그렇게 많아. 그렇게 해서 장관이 직접 찾아가가지고 싹싹 빌어가지고 그 예산 살렸다는 그런 얘기를 이번에 문재인 정부 때 장관, 국민의힘의 정부가 아니고 문재인 정권, 민주당 정권 때 장관이 그런 글을 올려가지고 지금 파문이 커지고 있는 건 아닙니까? 야, 참. 독보적 실력으로 앞으로도 갑질 금메달 행진은 계속 이어질 전망이다. 이 차가의 부문은 피해 보좌진에 대한 고발 협박으로 끝까지 선전했으나 최동석 인사혁신처장에게 밀려 아쉽게 은메달에 그쳤다. <laughs> 재밌게 표현을 하셨네. 한편 강선우 후보자는 권력자 이재명 대통령에게 이부자리를 정성스레 깔아준 공로를 인정받아 모든 이의 반대를 무릅쓰고 여가부 장관으로 임명될 전망이다. 이부자리 상표명도 뒤늦게 알려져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 이부자리 제품명이 재밌습니다. 여가부 장관한테 했던 말을 상표화했는데요. 까라면 까샤. <laughs> 까라면 까사 제품이다. 카사가 집이잖아요. 집. 카사블랑카, 화이트하우스, 하얀 집. 네. 까라면 까사. <laughs> 까라면 까. 무슨 말이 많아. 하라면 해. 이대 목동병원 말 그때 문제가 있어가지고 강서구에 이대 병원이 됐지만 종합병원 허가가 안 나가지고 처음에 굉장히 고생을 했어요. 저도 잘 압니다. 관계자를 알아서 방문도 해봤고요. 이대, 뭐, 이대 강서구에 있는 병원에 가면은 우리나라 최초 여자 병원도 그 내에 있습니다. 잘 재현을 해놨습니다. 방주같이 생긴, 어, 예배실도 있고요. 시설이 참 좋습니다. 거기에, 어, 산부인과 병원 의사가 부족한데 거기에 협조를 요청하니까 아, 우리가 지금 초기라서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얘기를, 어, 전달하면서 강서구에 해바라기 센터, 어, 설립하기 어렵다라는 취지로 얘기하니까, 아니 내가 지역에 있는 민원 하나 해결도 못하게 해주는데 그래? 그러면은 너네 한번 당해봐 라는 취지로 해서 까라면 깔 것인지 무슨 말이 많아 하면서 예산을, 여성가족부 예산을 장관한테 해서 까버렸다는 거 아니에요. 대단합니다. 뭐 사실이 아니라고 하면은 사실이 아니라고 좀 해명을 좀 해주세요. 잠자는 선우님이여 이제는 일어나서 좀 해명 좀 해주세요. 좀 해명 한번 해주세요. 해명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음, 참 독특합니다. 정성스레 덮어드린 이불에 상표도 까라면 까사. <laughs> 이태리 제품으로 하라면 하는 거지 무슨 말이 많냐라는 뜻을 담고 있답니다. <laughs> 네, 평소 강선우 후보자의 좌우명이기도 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 참. 아, 참. 아무튼 좀 짜증나네요. <laughs> 그런 인간들한테 지배받는다고 생각을 하니까. 네. 딱 삼십 분 했습니다. 네. 오후에 이렇게 시간이 날 때 핵심 귀가 번쩍, 오후에 잠이 올 때 정신 바짝 드는 뉴스로 여러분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이었고요. 건강하고 안전한 오후 되십시오. 충성. 아, 똑똑 해주셔야죠. 우리 띵동님들 똑똑 해주시면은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최진영티비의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